네, 저 물고기 나라 저 김성훈 매니저님, 오늘 둘러보니까 뭐 상당히 교육 효과도 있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네. 예. 예.
앞으로 이 공간이 우리 구미 시민들의 문화 체험 공간으로서 뭔가 더욱더 이제 잘 활용됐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포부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저희 물고기 나라는 평일에는 지금 현재 유치원하고 어린이집을 예약받아서 하고 있고, 그리고 주말에는 그 가족 단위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음, 음,
근데 지금 저희가 영어?
음,
예, 영어를 여기 들어오면 영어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런 체험 학습도 만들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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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sh English.
음. 아, 오케이. PC 그러면서 What a PC 이렇게.
예. 그리고 어린 아이들 말고도 다른 성인, 청소년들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 활동을 개발해서, 그리고 그 학교나 그 교육청 그 체험 학습을 연계해가지고 저희 학교에서도 체험 학습으로 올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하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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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기대됩니다. 그리고 학생들이 오면 이제 탐구일지도 쓰고 사진도 찍고 남대로 뭔가 이제 작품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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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탁본도 혹시 하실 생각 없는가요?
학번,
탁본. 물고기 탁본 뜬다 이렇게 얘기가 있었는데. <laughs> 예, 농담입니다.
아, <laughs> 네,
예. 예. 예, 하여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예, 그리고, 예, 그리고 저희 물고기 나라에 오셔가지고 요즘 뭐 각박하고 뭐 힘든 세상인데 여기 물고기 나라 오셔가지고 즐거움과 그리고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물고기 나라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한 말씀 더. 예. 네. 음. 음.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
네.